<laughs> 넘어갔어. <laughs> 자, 안녕하세요. Mr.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에서 열리는 제100회 전국체육대회 기념으로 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탁구인데요. 추석 때 사촌 동생이 놀러 왔습니다. 그래서 탁구를 한번 쳐봤는데 조금 뭔가 아쉽게 졌어요. 쳐! 아야씨! <laughs> 오야! <laughs> 아씨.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탁구를 이기게끔 도와주는 아이템 세 가지 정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템은요. 기본적인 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채 앞쪽에 보면은 라바라고 해가지고 고무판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공을 잘 튕겨 내주는 원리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고무판이다 보니까 마찰력이 있습니다. 공에 회전, 스핀을 줘서 상대방이 공을 잘 못 받게 하는 그런 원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이 라바에다가 조금 더 마찰력을 주는 거죠. 방법은 이 앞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더 마찰력을 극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제거를 해 주었어요. 테이프 자국 보이시죠? <laughs> 그냥 붙어버립니다. 야. 옳지. 이렇게 막 서버리는 거죠. 이거 어떻게 쳐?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아이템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두 번째 아이템은 조금 라켓을 크게, 거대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휘둘러야 되기 때문에 크기에 어느 정도 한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아이템 만들어 가죠. 예전에 채은이 RC카 이 나무 틀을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도 만들어 줘야겠죠. 자, 반달 모양으로 잘라 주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손잡이 부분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도 잘라 주었습니다. 먼저 손잡이에 지지대를 설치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은 반원과 손잡이를 붙여줄 겁니다. 와우. 오야! 싸! 와! <laughs> 스매싱 찾아. 와우! 첫 번째, 두 번째 아이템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저의 실력이 필요한 그런 아이템인데, 자, 그런 것이 필요 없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바로 네트를 가지고 장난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아이템 만들러 가시죠. 원래 네트는 이 부분을 이쪽에 집어넣어서 고정시키는 방법인데요. 이 앞쪽에다가 서보 모터를 달아가지고 봉을 연결을 해서 네트가 팽팽해졌다가 떨어졌다가 팽팽해졌다라는 뭐 그런 방식으로, 그럼 제가 칠 때는 느슨해지고 상대편이 칠 때는 팽팽해지고 그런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죠. 자, 먼저 서보 모터의 회전 부분에 나무 막대가 꼽힐 수 있도록 출력이 됐어요. 네, 요거를 이 상태로 그냥 끼우고 프린트한 부품이랑 연결을 해주고요. 나무 막대를 끼워주면 되고요. 케이블 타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일단은 책상에 연결을 해봤어요. 누르면은 내려가고 올라오고. 아니, 넘어갔어. 이게 원래는 네트가 걸리는 건데 넘어간 겁니다. 자, 처음에는 안 걸렸고 두 번째는 걸렸어요. 이게 첫 번째도 원래 걸리는 건데 좋았어. 오케이, 넘어갔어. 넘어간 거야. 넘어간 거야. <laughs> 네트. <laughs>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이템 만들어서 연습까지 다 했어요. 다시 한번 사촌 동생이랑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구 서브 갑니다. 마구 서브! <laughs> 마구 서브! 아. 오케이! <laughs> 오, 차차차차! <laughs> 어?
아, 형님 이거 어떻게 넣어?
<laughs> <laughs> 자, 이게 스핀이 많이 많이 먹긴 한데 성공률이 떨어집니다. 첫 번째 아이템 실패. 두 번째 아이템. <laughs> 오케이. <laughs> 아싸. Yes. 오. <laughs> 이 만능인데? 만능채? 처음에는 이게 좋았거든요. 지금도 좋아요. 그런데 팔이 너무 아픕니다. <laughs> 진짜 팔이 빠질 것 같아요. 이 무게가 한 10배, 한 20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이템도 실패. 마지막 세 번째 아이템. 오케이, 너 in! <laughs> 이 맞죠? 이 걸리는 건데. <laughs>
아, 장난해요. 심판 어디 갔어, 심판. 이게 무슨 탁구야.
오케이. 넘어갔어. <laughs> 오케이, 넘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얍셉이 천재인데? <laughs>
아, 정정당당하게 좀 합시다.
인. <laughs>
이게 더럽게 뭐 하는 거예요?
자, 저는 얍삽한 방법으로 게임을 이겼습니다. <laughs> 하지만 공명정대하고 감동과 짜릿함을 주는 가슴 뜨거워지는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2019년 전국체육대회가 서울에서 10월 4일 금요일부터 10월 10일 목요일까지 7일간 무려 3만 명이 참여하는 대회가 개최가 됩니다. 잠실 주 경기장 등 72개 경기장에서 47개 종목이 개최가 되며 탁구는 물론이고 바둑, 산악, 택견 등 여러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는 특히 1회 개최지였던 서울에서 한 번 더 100주년을 맞아서 열리는 만큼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설명란에 전국체육대회 정보를 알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월 4일에 열리는 전국체육대회 가시면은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Mr.아재였습니다. 끝!